사랑함에 세심했던 나의 마음이 그렇게도 그대에게 구속이었소. 믿지 못해 그런 것이 아니었는데 어쩌다가 헤어지는 이유가 됐소. 내게 무슨 마음의 병 있는 것처럼 느낄 만큼 알 수 없는 사람이 되어 그대 외려 나를 점점 믿지 못하고 왠지 나를 그런 쪽에 가깝게 했소. 나의 잘못이라면 그대를 위한 내 마음의 전부를 준 것뿐인데 죄인처럼 그대 곁에 가지 못하고 남이 아닌 남이 되어 버린 지금에 기다릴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은 되새가기 싫어하는 이날이 갔소. 내게 무슨 마음의 병 있는 것처럼 느낄 만큼 알 수 없는 사람이 되어 그대 외려 나를 점점 믿지 못하고 왠지 나를 그런 쪽에 가깝게 했어. 나의 잘못이라면 그대를 위한 내 마음의 전부를 준 것뿐인데 죄인처럼 그대 곁에 가지 못하고 님이 아닌 남이 되어 버린 지금의 기다릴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은 되새하기 싫어하는 희나리 가소, 싫어하는 희나리 가소, 되새하기 싫어하는 희나리 가소. 네. 이 노래는 구창모의 희나리라는 노래였습니다. 여러분 구경 많이 하셨어요? 네, 저희 함평은 또 봄에는 나비축제, 또 가을에는 국향대전, 또 겨울에는 빛축제로 항상 사람들이 이렇게 찾아주시는 곳이고요. 아, 제가 함평 출신이라 우리 함평을 자랑하고 싶네요. 네. <laughs> 네, 그리고 또 자연이 너무 좋아서 오기만 해도 잠깐 들리기만 해도 마음이 편해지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우리 함평 사랑해 주십시오. 네. 함평을 생각해 주세요 라는 노래로 이 거리를 생각하세요 들려드리겠습니다. 외로울 때면 생각하세요. 아름다운 이 거리를 생각하세요. 감사합니다. 르르르르 옛날을 찾아 난 이렇게 불빛 속을 헤맨답니다. 오고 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나도 몰래 발길이 멈추는 것은 지울 수가 없었던 우리들의 모습을 가슴에 남겨둔 까닭이겠죠. 이 거리를 생각하세요. 외로울 때면 생각하세요. 아름다운 이 거리를 생각하세요. 잊을 수 없는 옛날을 찾아 나 이렇게 불빛 속을 헤맨답니다. 오고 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나도 몰래 발길이 멈추는 것은 지울 수가 없었던 우리들의 모습을 가슴에 남겨둔 까닭이겠죠. 이 거리를 생각하세요. 우리 함평 생각하세요. 딱이네요. 이 거리를 생각하세요. 우리 함평 생각하세요. 기억해 주세요. 혹시 듣고 싶으신 노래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. 저는 한 6년 전부터 이제 노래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. 네. 약사 생활을 하다가 마음이 또 저기 밑바닥까지 힘든 경험을 하고 이 노래가 치유의 힘이 있다라는 걸 깨닫고, 네, 그때부터 또 제가 또 어쩌다 보니까 노래하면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구나를 뒤늦게 깨닫고 이제 30대 후반부터 노래를 시작해서요. 지금 한 6, 7년 정도 돼가고 있고 또 이렇게 훌륭한 무대에도 네, 초대돼서 정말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노래를 할 때 항상 마음이 여러분들의 또 힘든 마음을 치유해주고 싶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위로를 주고 싶다는 마음을 항상 깔려있는 채로 이렇게 제가 에너지를 드리고 있으니까 노래 들으시면서 힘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<laughs> 심수봉님 노래를 우리 심수봉님 노래 또 많잖아요. 좋아하신 노래도 많으시고, 네, 그때 그 사람이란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, 사랑의 괴로움을 몰래 감추고 떠난 사람 못 잊어서 울던 그 사람, 그 어느 날 잠에서 내게 물었지. 세상에서 제일 슬픈 게 뭐냐고. 사랑보다 더 슬픈 건 정이라며 고개를 떨구던 그때 그 사람. 외로운 병실에서 기타를 쳐주고 위로하며 다정했던 사랑한 사람, 안녕이란 단 한마디 말도 없이 지금은 어디에서 행복할까. 어쩌다 한 번쯤은 생각해볼까. 지금도 보고 싶은 그때 그 사람. 외로운 병실에서 살며시 다가와서 언제라도 감싸주던 다정했던 사람, 그러니까 미워하면은 안 되겠지. 다시는 생각해서도 안 되겠지. 철없이 사랑인 줄 알았었네. 이제는 잊어야 할 그때 그 사람, 이제는 잊어야 할 그때 그 사람.
이어서 심수봉님 곡 한 곡 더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무궁화. 이 몸이 죽어 한 줌에 흙이 되어도 하늘이여 보살펴 주소서. 내 아이를 지켜주소서. 세월은 흐르고 아이가 자라서 조국을 물어오거든. 강인한 꽃 밝고 맑은 무궁화를 보여주려. 무궁화 꽃이 피는 건 이 말을 전하려 핀단다. 참으면 이긴다. 목숨을 버리면 얻는다. 내일은 등불이 된다. 무궁화가 핀단다. 날지도 못하는 새야 무엇을 보았니? 인간의 영화가 덧없다. 머물지 말고 날아라. 조국을 위해 목숨을 버리고 하늘에 산한 저 넋이여.
몸은 비록 묻혔으나 나를 위해 눈을 못 감고 무궁화 꽃으로 피었네. 이 말을 전하려 피었네. 포기하면 안 된다. 눈물 없인 피지 않는다. 의지다 하면 된다. 나의 뒤를 부탁한다. 네, 노래가 참 무겁긴 하지만 정말 좋고 가사가 정말 크죠. 그래서 앵콜 유니세프 화이팅! <laughs> 함평떡집 화이팅! <laughs> 산골 노예성전 너무 슬퍼요. 가사가 아이고 참으면 이긴다 뭐 이런 말들이 참 진짜 참으면 뭔가 한 단계 또 상승하는 그런 또 인생길이 있지만 또 어느 순간 너무 참으면 또 병되기도 하기 때문에 <laughs> 이건 어떻게 하라고 제가 말씀드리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가사가 너무 멋지고 이 노래 또한 심수봉님이 직접 작사하신 노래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심수봉님이 정말 국민 가수인 이유가 있구나. 이런 가사들을 국민에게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또 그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이 얼마나 깊었는지 또 알 수 있는 노래였습니다. 심수봉님 노래는 대부분 심수봉님이 다 작사한 노래예요. 이제 글을 직접 쓰신 작사 작곡하시는 노래들이 많은데 처음에 제가 또 갑자기 심수봉님으로 스토리를 만들어서 버스킹을 갑자기 하고 싶은데 처음에 이제 심수봉님이 좀 알려진 계기가 나 이제 피아노 연주를 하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노래를 너무 잘해서 어떤 남자 가수가 다가오더래요. 그래서 아이고 이렇게 노래를 잘해서 가수들이 먹고 살겠어 하면서 노래를 한 곡 주셨다는데 그 노래가 무엇이냐. 바로 여자이니까라는 노래입니다. 그리고 그 다가온 가수는 누구냐? 바로 나훈아 가수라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나훈아 가수가 주신 여자이니까라는 노래로 심수봉님이 세상에 이제 알려지기 시작해요. 예, 여자이니까 들려드리겠습니다.
사랑한다 말할까, 좋아한다 말할까, 아니야 아니야 난 싫어. 나는 여자이니까. 만나자고 말할까, 조용한 찻집에서 아니야 아니야 말 못해. 나는 여자이니까. 사랑한다 말 대신에 웃음을 보였는데 모르는 채 하는 당신 미워 정말 미워. 미워한다 말할까, 싫어한다 말할까, 아니야 아니야 말 못해. 당신을 사랑하니까. 사랑한다 말 대신에 웃음을 보였는데 모르는 채 하는 당신 미워 정말 미워. 미워한다 말할까, 싫어한다 말할까, 아니야 아니야 말 못해. 당신을 사랑하니까.
좋죠. 여자이니까라는 노래입니다. <laughs> 치유농산 영농조합 함평군 자유 저기 치유네요. 치유농업 연구회. 저도 지금 치유 가수 힐링 가수입니다. 제 유튜브도 힐링 가수 나경화를 치면 되고요. 저는 그냥 자칭 타칭 치유 여러분이 되시면 정말 감사하지만 전 여러분들 치유하려고 노래 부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힐링 가수. 예, 아주 반갑습니다. 치유 좋습니다. 요즘에 치유가 필요합니다. 이제 물질적으로는 풍부한 시대가 됐잖아요. 그런데 우리 모두 공허하고 또 마음이 힘드신 분들이 세상에 보이지 않아도 많기 때문에 이런 사업들 또 치유를 또 주제로 한 그런 것들이 많이 많이 생겨서 우리 모두 또 하루하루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래서 방금 심수봉의 여자이니까라는 노래가 심수봉이 참 부르기 싫었다고 해요. 왜냐하면 나훈아님이 지어주긴 했는데 나훈아님이 꼭 마치 심수봉이 나훈아님을 좋아하는 것처럼 가사를 지어놓은 거야. <laughs> 사랑한다 말할까 막 이렇게 있잖아요. 나훈아님이 좋아서 지어준 건데 그래서 그랬다고 하고, 또 이제 심수봉님 노래 중에 아마 다들 아실 만한 노래는 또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. 이 노래 또한 심수봉님이 지었는데 옆에 계신 분이 이렇게 신혼부부가 있었는데 남자분이 저기 일 나가신다고 배 타고 저렇게 원양어선 타는 그런 직업이셨나 봐요. 그래서 하룻밤 자고 또 그렇게 떠나더래. 그래서 아유 진짜 결혼해놓고 너무한다. 여자 혼자 <laughs> 남겨놓고 저렇게 떠나보네 하면서 지은 노래가 바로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라는 노래라고 합니다. 가사 염두에 두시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언제나 찾아오는 부두의 이별이 아쉬워도 손을 꼭 잡았나. 눈앞에 바다를 핑계로 헤어지나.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. 보내주는 사람은 말이 없는데 떠나가는 남자가 무슨 말을 해. 배고동 소리도 울리지 마세요. 하루하루 바다만 바라보다 눈물 지우며 힘없이 돌아오네. 남자는 남자는 다 모두가 그렇게 다.
이별의 눈물 보이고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남잔 다 그래. 요즘 남자는 안 그러더라고요. <laughs>
옛날 사람 안 그래. <laughs> 아니, 옛날에 그랬어 우리는.
매달리고 싶은 이별의 시간도 짧은 입맞춤으로 끝나면 잘 가요 쓰린 마음 아무도 몰라주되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아주 가는 사람이 약속은 왜 눈멀도록 바다만 지치게 하고 사랑했었단 말은 하지도 마세요. 못 견디게 내가 좋다고 달콤하던 말 그대로 믿었나. 남자는 남자는 다 모두가 그렇게 다. 아, 쓸쓸한 표정 짓고 돌아서서 웃어버리는 남잔 다 그래.
요거.